네, 삼각형 샤이닝 스타였습니다.
너무 신난다.
이번 무대들도 진짜 너무 귀한 무대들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죠? 너무 신났어요.
신이 나네요.
민지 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샤이닝 스타가 무려 요것도 5년 만이네요, 여러분. 샤이닝 스타를 손꼽아 기다리셨던 분 있나요? 네! 저도 샤이닝 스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여러분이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웠습니다.
맞아요. 샤이닝 스타 할 때 저희 안무 연습할 때 어땠나요, 여러분?
힘들었어요.
항상 거의 쓰러져 갔던 거의 다른 가수의 안무를 따듯 우리가 거의 배웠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특히나 샤이닝 스타 초면이었어.
저희 샤이닝 스타 원래 완곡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영쌤이 안무를 이제 박자 쪼개서 쪼개서 이제 안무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신나요.
안무가 선생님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남편 오셨다고요.
맞아, 남편 오셨다고요. 남편분 진짜 지영쌤 데려가 주셔서 감사해요.
누가 데려가나 했는데
누가 데려가나 했는데. 네, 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삼각형 무대를 또 오랜만에 보여드렸는데, 네, 우리 러블리너스가 삼각형 무대를 너무너무 최애라고 해주셔서 이렇게 아끼고 아끼고 아끼다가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좋았나요?
진짜 좋으셨나 보다.
네, 삼각형이 반응이 좋아요.
삼각형의 그 비밀인데
요 부분 가사 나올 때마다 가슴이 막 메어진다고 팬분들이.
안 돼.
다들 비밀로 누구 한 명씩 마음속에 품으셨었나 봐요.
비밀이래요.
비밀이죠, 그쵸?
비밀이니까
저희예요? 아, 저희를
비밀은 아니지 않을까? 우리 몰래 우리를 마음속에 두고 계셨어요.
그리고 또 그때 의상도 또 너무 예뻐가지고 이 삼각형 무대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어떠셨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저희가 또 명곡이 많잖아요, 지혜 언니.
네, 맞아요. 저희가 숨은 명곡들이 많은데 콘서트에서 꼭 이 노래만큼은 듣고 싶었다 있으신 분?
백일모!
서클도 있었어.
많은데요?
새콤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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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새콤달콤?
저희가 여기서 반은 못 들어드리니까 한 소절씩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첫음 이렇게 할까요?
새콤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새콤달콤 좋아 새콤달콤 너를 보면 내 맘 녹아내려 네가 너무 좋아. 너무 완벽한 걸 너무 맛있는 걸 이제 내 거야. 한눈 팔 생각은 마.
힐링 맞네. 이 노래도 좋다.
그리고 저희 그 후보까지 갔다가 아쉽게 오늘 보여드리지 못했던 백일몽이 나왔는데요.
아, 맞아요. 백일몽.
사실 백일몽
진짜 아쉬워하신다. 근데
라이브로 살짝 들려드릴까요?
저희가 몸이 남아나지 않아가지고
원래 이거 샌리에 있었잖아요.
이거를 추는 순간 우리 몸이 부서질 거라는 걸 알아가지고.
아쉬운 대로 라이브라도 들려드릴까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있잖아, 넌 나의 세상 속에 제일 아름다운 공간에서 살고 있어. 꿈 같은 얘기지만 그곳에서 날 안아주는 너를.
여기까지.
좋아요.
좋은데요? 무반주로.
있어요?
막곡 하나 할까요? 막곡? 약간 서클이 좀 많았어요.
서클, 서클.
서클?
서클 많다.
전 서클에서 그 명은이 파트가
명은이 파트가 킬링 파트잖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없는 별 하는 거 있잖아요.
all part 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all part 해주고 명은이가 명은이 파트 불러주는 걸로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I'm moving in a circle 먼저 시작!
I'm moving in a circle. 너를 만날 수가 없는 별.
있나요? 여러분 소원 성취하셨나요?
야,
너무 잘하죠, 그죠? 네! 근데 진짜 어제 제가 좀 서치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공연 후기 보니까 이제 명은이 칭찬이 엄청 가득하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명창, 명창.
노래 연습을 열심히 했어요.
네, 이제 이거 말고도 다른 곡들이 이제 샌리에 있을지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그럼 됐나요? 준비됐나요?
네,
됐습니다.
다음 무대 들려드릴게요.